안녕, 버즈예요. 오늘은 이도공감에서 만든 이도쉘터 육백 영상입니다. 올 겨울 장박용으로 사용하려고 미리 구매했고 첫 피칭날 강풍에 비까지 왔지만 흔들림 없이 잘 버텨주었고 강한 존재감으로 주변 캠퍼들이 사진도 여러 장 찍어갔어요. 칼라는 버건디, 베이지, 카키, 아이보리입니다. 메인 폴대 높이는 삼백, 사이드는 백이십, 양쪽 출입구는 이백십, 사이드는 칠십, 가로 육백, 세로 삼백오십입니다. 구성품은 풀세트로 구매했고 본체와 본체 가방, 폴대와 폴대 가방, 티피유 창과 이너 텐트까지입니다. 그럼 설치를 시작할게요. 타포린 그라운드 시트는 인터넷으로 맞춤 제작하였고 가격은 팔만 원대입니다. 본체를 그라운드 시트 위에 펼친 뒤 pack down을 할 건데 촬영하는 날 땅이 물러서 사십 센티미터짜리 주물팩을 사용하였고 총 열여섯 번의 pack down을 했어요. 먼저 출입구 한 면을 pack down한 후 본체를 직사각형으로 완전히 펼친 뒤 중간, 끝부분까지 순차적으로 pack down을 해줍니다. 먼저 양쪽 출입구에 폴대를 세워줍니다. webbing을 연결하고 폴대를 세워주면 끝! 사실 설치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 쉘터 자체가 크고 무거워서 그 부분이 좀 힘들었어요. 이제 메인 폴대 설치할게요. 고깔을 잘 정리한 후 메인 폴대를 천천히 밀어주면서 세워줍니다. 고깔 webbing을 메인 폴대에 고정시키고 이렇게 줄을 당기면 천장을 개방할 수 있어요. 사이드에는 webbing이 아예 연결되어 있어 폴대를 끼우고 바로 pack down을 해주면 됩니다.
안으로 들어와 고정 webbing까지 연결하면 설치 끝! 이제 내부를 살펴보러 갈게요. 양쪽 창문에 모두 메쉬 창이 있지만 지퍼가 없어서 개방은 불가능해요. 겨울에 화목 난로를 사용할 거고 강제 배기를 할 거라 연통을 옆으로 뺄 예정인데 메쉬 창이 열리지 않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에요. 가운데 창문은 상단에는 티피유, 하단에는 메쉬로 되어 있어요. 양쪽 출입구에도 메쉬가 있어 개방감 너무 좋고요. 중간에 지퍼로 열고 닫을 수 있어 출입하기에도 편해요. 고깔 webbing을 잡아당기면 천장을 개방할 수 있어요. 이제 이너 텐트 설치해 볼게요. 먼저 이너 텐트 전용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끝부분은 고리를 걸어 고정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 이너 텐트를 오링에 걸어주기만 하면 순식간에 설치가 끝나요. 이너 텐트를 설치하고 나면 전실 공간은 삼백오십 정도 됩니다. 이너 텐트 안쪽을 살펴볼게요. 이너 텐트 안쪽에도 창문이 있는데 본체 창문과 위치가 같아서 이렇게 열어두니 답답함이 덜했어요. 아래쪽엔 전선을 뺄 수 있는 지퍼가 있는데 이 지퍼가 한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 다 있어서 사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 본체의 높이에 비해 이너 텐트 사이드 쪽 높이가 좀 낮은 것 같아서 자석을 이용해 사이드 쪽 높이를 좀 높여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장시간 사용 시 스킨이 상할 염려가 있으니 본체 안쪽에 있는 오링에 고리를 걸어 자석을 연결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티피유창 설치 방법은 매우 쉬워요. 상단에 달린 오링에 고리를 끼워 연결하고 하단에 달린 오링에는 팩다운을 하거나 카라비너를 이용해 본체와 연결할 수 있어요.
면 소재인 경우 습기에 매우 취약한데 이렇게 아웃도어 전용 습기 제거제를 넣어 보관하면 곰팡이 걱정을 조금 덜 수 있어요. 작년 장박 땐 콜맨 텐트를 사용했었는데 전실 공간이 좁아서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밖에서 촬영을 많이 했는데 올해에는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우리 또 봐요.